정창영, 송교창 안쪽 넣어줍니다. 바로 올라갑니다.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데이비스.
네, 저런 부분이 데이비스 선수가 위력적인 거죠.
예.
네, 블락을 하지 않더라도 상대 높이가 있기 때문에.
유현준 안쪽 쳐냈습니다만 goaltending 선언됩니다. 좋은 감독. 유현준, 송교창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석점 성공. 송교창.
네, 송교창 선수의 장점이죠.
예. 그럼요.
네.
송교창 외곽으로 shot clock 2초. 정창영 바로 들어가고 있는 커버. 외곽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 송교창 리바운드 따냅니다.
네, 이번엔 이대헌 선수의 박스아웃이 좀 아쉽죠.
예. 송교창 바운드 패스 낮게 라건아 힘으로 주도사 무도사 볼 때.
네.
예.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공중에서 송교창 마무리 짓 못했고 탐슨의 파울입니다. 이대헌 안쪽. 자, 틈을 보고 넣어줬는데 뺏겼습니다. 송교창.
세트 오펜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점수가 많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1분 40초 남아있습니다. 송교창 높이 던졌습니다. 정확합니다. 2점.
찾는 모습이죠.
자, 또 2구를 놓쳤습니다. 송교창. 아, 크로스오버 좋은데요. 파고들다 외곽으로 뺐습니다. 석점 쏩니다. 들어갑니다. 3쿼터 2분 반. 박찬희, 김낙현. 자, 송교창이 이대헌과 엉켜있습니다. 이대헌까지 도달이 됐어요. 뒤쪽 차례입니다. 좋은 수비 송교창. 이번에 송교창이 이겼습니다. 유현준이 밀어넣고 한 번 더 정창영. 베이스라인 쪽 밀고 들어가는 정영삼 슛 짧았습니다. 이정현 쪽으로 정영삼 빠른 커버. 슬쩍 빠지는 송교창 쪽으로 이정현의 패스 연결. 잡자마자 던집니다. 좋은 리듬의 득점입니다. 사인 라건아 스틸 시도 박찬희. 바운드 패스 안쪽 송교창 득점. 공격 실패하는 라건아. 그러나 스틸! 유현준의 스틸, 노룩 패스 송교창 거쳐서 박지훈 과감하게 석점을 날아갔고 이대헌이 열려있습니다. 석점이 길었습니다. 자, 리바운드 어렵게 유현준 따냈고 이 패스가 송교창 쪽으로 깔끔한 마무리 송교창. 송교창 쪽으로. 자, 김낙현이 잡습니다. 살짝 피하면서 송교창 뱅크 샷 득점. 하는데 라건아였군요. 라건아가 골밑에 송교창에게 아, 림에 걸렸어요. 그러나 다시 받아서 넣었습니다. 희망 고문일까요? 김낙현은 아직 포기하지 않고 있고 이대헌 post up 자세. 라건아 help 들어옵니다. 외곽 뺐어요. 빈 근 한 칸에 정영삼이 있었습니다만 석점 실패. 두 개 다 놓쳤습니다.